자, 이제 오른손 한번 볼게요. 사랑의 인사 오른손. 자, 5번부터 시작을 하겠죠. 자, 가운데 도, 높은 도, 도, 레, 미 이렇게 해서 5번 손가락으로 시작을 할 거예요. 미, 솔, 미. 자, 미 1번으로 솔, 미 6도, 6도 거리가 되겠죠. 미, 솔, 미, 레, 도, 시. 자, 미, 레, 도, 시까지는 2번으로 4, 3이 들어갔다가 여기서 도에서 1번으로 2번 밑으로 1번이 갈 거예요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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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멀리 도약이에요. 솔 이렇게 들어가죠. 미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첫째 줄 미, 솔, 미, 레, 도, 시. 1번이 밑으로 가죠. 도 이렇게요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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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미. 두 번째 줄 미, 솔 샵은 2번으로 갈 거예요. 미, 솔, 미, 레, 도, 시, 도. 자, 4, 3, 2, 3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시면 돼요. 여기는 레, 그 다음에 똑같은 레를 칠 때는 3번으로 바꿀게요. 레, 레, 레 샵은 4번으로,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은 미, 솔, 미, 레, 도, 시. 다시 1번이 자, 2번 밑으로 들어갔죠. 도, 라, 5번으로 라, 라, 솔, 파, 미. 그 다음에 레. 자, 3번 갈게요. 도, 라, 시, 도, 둘, 셋 뛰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미, 솔, 미, 레, 도, 시, 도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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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미, 솔, 샵, 미, 레, 도, 시, 도. 4번, 3번, 3번, 4번, 미, 솔, 미, 레, 도, 시, 1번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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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파, 미, 레, 도, 라, 시, 도, 둘, 셋, 시. 이렇게 뜨시면 됩니다.